안녕하세요, 헬렌입니다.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강한 레시피, 간단하지만 맛있는 레시피, 매일매일 사랑으로 요리하는 행복한 키친, 헬렌 키친입니다. 오늘도 맛있는 레시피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전기밥솥으로 만드는 콩떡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오븐으로 아주 다양한 많은 떡들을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오븐이 없어서 떡을 못 만든다는 분이 계셔서 전기밥솥으로 떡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콩떡은요, 한 가지 콩으로만 만들어도 되고요. 집에 있는 콩을 총동원해서 이렇게 다양한 그런 콩들을 넣고 만들면 훨씬 더 영양가 있고 맛있는 그런 떡을 만드실 수가 있답니다. 이 레시피는 캘리포니아 건강 박사님의 전기밥솥으로 만드는 떡 영상을 참조했습니다. 하지만 저만의 레시피로 더 간단하고 맛있고 완성도가 높은 전기밥솥 콩떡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합니다. 콩은 금방 까온 해콩이랍니다. 이 해콩은 그냥 한번 씻어서 그냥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콩은 이제 마른 콩인데요. 불렸다가 끓는 물에서 한 4, 5분 삶아온 그런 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렸다가 삶아온 그런 검정콩 되겠습니다. 네, 이것은 생밤입니다. 잘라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콩을 준비해 놓고요. 이 콩은 이렇게 용량이 없기 때문에 계량하지 않고 많이 넣어도 되고 적게 넣어도 되고, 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넣어서 콩떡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콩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저는 오늘 찹쌀가루와 맵쌀가루를 두 가지를 섞어서 콩떡을 만들 거예요. 물론 찹쌀가루만으로도 만들어줘도 되고요, 맵쌀가루로만 만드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찹쌀가루만 만들면 너무 찐덕하고 또 맵쌀가루만 만들면 또 퍽퍽한 감이 있어서 찹쌀가루와 맵쌀가루를 섞어서 맛있는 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찹쌀가루 한 컵 넣겠습니다. 그리고 2분의 1컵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컵은 한 컵이 240ml인 계량컵을 쓰고 있습니다. 방앗간에서 빻아온 쌀가루도 한 컵, 2분의 1컵 넣겠습니다. 이렇게 찹쌀가루와 쌀가루를 반반씩 섞어서 오늘 떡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 이제 소금은 2분의 1 작은 술만 넣어주겠습니다. 이 쌀가루는 물주기를 해서 체에 한번 내려줄 건데요. 떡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과정이 바로 물주기예요. 이 물주기를 얼마나 잘했냐에 따라서 맛있는 떡이 좌우되거든요. 지금 4분의 1컵 물을 계량해 왔는데요.
물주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뭉쳤을 때 완전히 뭉쳐지지 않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조금 더 물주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물주기를 너무 많이 해주면 질죽한 그런 떡이 되고요. 또 너무 안 해주면 떡이 이제 설 익는 그런 떡을 만들게 되는데요. 물주기를 알맞게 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거의 물이 2분의 1컵 들어가고 있거든요. 찹쌀가루는 건식 찹쌀가루이기 때문에 바싹 마른 가루예요. 그래서 물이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한 주먹 꽉 눌렀을 때 이렇게 뭉쳐졌죠? 그래서 이렇게 싹 부스러지는 이 상태가 가장 알맞은 물주기의 상태랍니다. 이렇게 이제 물주기가 잘 되었으면요, 이제 체에다 한번 이제 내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체를 준비하셔서요. 체에다가 이렇게 내려주도록 할게요. 네, 이제 이렇게 이제 한번 내려줬는데 한 번 더 내려줄게요. 부드러운 떡을 이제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체에다가 한 번 더 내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체에 이제 이렇게 두 번 내려줬어요. 자, 여기에 아까 이제 섞어 놓은 콩을 넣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제 남겨놓고 섞어주고요. 이제 여기에 또 마지막으로 설탕을 저는 2분의 1컵 넣어줄게요. 이 설탕 양은 여러분들 얼마든지 조절하세요. 원하시는 만큼 넣으시면 돼요. 달달한 떡을 원하시면 조금 더 넣어주시고 또 안 넣으셔도 된답니다. 설탕을 넣은 다음에는 빨리 섞어 주셔야 돼요. 오래 놔두면 이제 이게 설탕이 녹으면서 또 질죽해지거든요. 그래서 얼른 섞어준 다음에 이제 빨리 앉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 전기밥솥으로 떡을 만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전기밥솥 4솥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전기밥솥 10인용짜리 전기밥솥이고요. 여기에 물을 먼저 넣어주세요. 물 500ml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저 전기밥솥용 찜틀이에요. 이 찜틀이 아마 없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저는 이 찜틀을 쿠팡에서 구매했답니다. 그래서 이 찜틀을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젖은 면보를 깔아줄게요.
면보를 이렇게 물에 적셔서 이제 깔아 주셔야 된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아까 섞어 놓은 떡 가루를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떡가루를 전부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조금 남겨놓은 콩은 이제 윗면에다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상태 이대로 전기밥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요 면보로 이렇게 덮어준 다음에 전기밥솥 찜 기능에서 40분 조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밥솥으로 들어갑니다.
만능찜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전기밥솥에서 취사가 완료되었어요. 와, 정말 잘 쪄졌어요. 맛있는 떡이 이렇게 전기밥솥으로 완성되었답니다. 이렇게 전기밥솥 콩떡 완성했습니다. 정말 근사한 콩떡이 완성되었죠? 손쉽게 전기밥솥으로 떡을 만들었거든요. 정말 쉽게 간단하게 떡을 만들었죠? 전기밥솥만 있으면 누구나 다 이렇게 맛있는 떡을 만드실 수가 있답니다. 또 앞으로도 전기밥솥으로 만드는 맛있는 떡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맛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쫀득쫀득하면서도 포실포실한 찹쌀과 맵쌀을 같이 섞어 넣었더니 이렇게 먹기 좋은 맛있는 떡이 보이시죠? 또 보겠습니다. 정말 저 어렸을 때는 콩떡을 별로 좋아하지 않은데 나이가 들수록 콩이 맛있어지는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떡을 만드니까 정말 콩의 그 담백하고 고소함이 고스란히 살아있는 정말 맛있는 떡이네요. 맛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분 중에 혹시 마음에 어려움이 있거나 힘든 것이 있어서 고민하는 분이 계시다면 추천해드리고 싶은 사이트가 있어요. peacewithgod.kr입니다. 이 영상 아래 설명란에 사이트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사이트는 의뢰받은 광고가 아니에요. 제가 진실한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 어땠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 제 영상을 보기 원하시면 알람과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헬렌 키친입니다.